예, 어, 저는 오늘 NDR 보안의 새로운 대안, ATDR 보안 전략으로 어, 이 엔디알이라는 기술이 개인정보 보호하는 부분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지 어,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저희 에이스 시큐리티에 대해서 어, 대부분 접해보지 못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에이스 시큐리티는 올 상반기까지 연구개발을 꽤 오랜 시간 동안 좀 해왔고요. 어, 하반기부터 좀 세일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모 통신사와 공공기관에서 프로젝트를 좀 마무리를 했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프로젝트도 어, 몇 군데서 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에는 좀 더 다양한 케이스 스터디로 예, 여러분들을 좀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흔히들 저희가 데이터를 이십일 세기 원유라고 부르죠. 지금도 아마 수많은 곳에서 수많은 데이터들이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뭐 센서 같은 것도 기술이 많이 발전하면서 뭐 공장이나 기계, 건물들에서 실시간으로 수많은 데이터들이 계속해서 생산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디바이스들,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어, 디바이스들을 개인적인 디바이스 한두 개 이상은 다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 디바이스들에서도 수많은 개인정보, 개인 데이터들이 계속해서 생산이 되고 있죠. 그리고 그러한 데이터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런 개인정보를 확보하기 위해서 기업이나 기관, 심지어는 어, 나라들까지 어, 서로 굉장히 경쟁, 경쟁을 치열하게 다투면서 데이터를 확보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이터, 이런 개인정보를 불법적으로 확보를 하고, 그리고 어, 위협적인 공격을 통해서 탈취를 하려는 그런 집단, 그런 기술들도 굉장히 고도화되고 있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어떤 대응 기술들도 많이 좀, 어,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에 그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개인정보 보호 관련된 이제 칠 대 이슈를 발표를 했었습니다. 뭐 작년에는 팔 대였는데 한 가지가 줄었는데, 근데 그 내용을 보면은 사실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결국은 개인의 데이터, 개인의 정보를 그리고 어떤 식으로 이걸 관리를 하고 관장을 하고 활용을 하고, 그리고 가-, 그러한 지-, 개인정보를 어떤 형태로 보호를 하고, 그런 보호를 하기 위한 기술들, 신기술들은 어떤 것들을 적용을 하고, 그런 기술들을 어떤 식으로 또 정책적으로 대응을 할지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어, 이런 데이터들, 개인정보들을 전체적으로 관장하고 운영하고 보호하는 정보, 정보보안센터에서도 새로운 기술을 통해서 이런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어, 하고 있습니다. 정보보안센터, 뭐 일반적으로 저희가 에스오씨라고 그러죠. 이 에스오씨는 가트너에서 이 에스오씨에 대해서는 크게 세 가지의 주요한 어떤 어, 핵심 항목들을 좀 나눠놨습니다. 어, 가시성 확보를 하기 위해서 뭐 SIEM, 어, 유비에이라고 그러죠. 그리고 네트워크 단에서의 어떤 분석을 필요로 하는 NDR 영역, 그리고 endpoint 단에서 분석을 필요로 하는 EDR 영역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뭐 EDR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랩탑이나 피씨, 뭐 서버와 같은 endpoint 단에서 데이터나 개인정보를 탈취하려는 어, 그런 공격을 방어하고 보완을 하는 그런 어, 솔루션 영역이고요. 그리고 엔디알은 네트워크 트래픽에서 발생하는 모든 데이터들을 어, 에이아이와 같은 그런 기술들을 이용을 해서 위협을 탐지를 하고 대응을 하는 그런 영역입니다. 그리고 어, 이런 NDR, EDR 그리고 다양한 로그들을 중앙에 집중을 해서 어, 그런 데이터들을 전문가들을 통해서 분석을 하고 좀 인사이트 있는 위협들을 찾아내는 게 바로 SIEM 같은 영역이죠. 그럼 이런 에스오씨의 이 세 가지 주요 영역 중에서 어, 저희 에이스 시큐리티는 왜 엔디알을 선택을 했을까요? 이 엔디알은 이천십 년 후반에는 뭐 엔티에이라고도 이야기를 했고요. 가트너에서는 이천이십 년에서 이제 엔디알에 대해서 좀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엔디알을 네트워크 트래픽에서 발생하는 모든 데이터들을 에이아이와 같은 어, 에이아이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위협을 탐지를 해서 기존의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들이 탐지 못했던 그런 시그니처적인 부분들을 우회하는 공격들을 보통 탐지를 잘 못하잖아요. 그러한 어, 비시그니처적인 요소들을 탐지를 해내는 그런 기술 영역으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네트워크 보안 시장이 전년 대비해서 점점 많이 커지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 글로벌하게 커지고 있고요. 그런데도 재미있게도 기존의 아이디에스, 아이피에스 어, 시장은 조금씩 줄고 있고 글로벌하게는 어, 엔디알이 시장을 점점점 잠식하는 그런 트렌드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엔디알은 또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이상행위에 대한 분석, 상관 분석이 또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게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또 불법적인 내부에 있는 탈취자가 개인정보들을 또 유출하거나 데이터를 유출을 할 때 그러한 부분도 킬 체인과 같은 그런 기술들로 어, 분석을 해낼 수가 있죠.
어, 이 엔디알은 글로벌하게는 보면은 대부분 외산 솔루션들이 시장을 잡고 있습니다. 뭐 다들 잘 아시겠지만 다크트레이스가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뭐 벡트라 같은 그런 솔루션들도 있습니다. 근데 국산으로는 저희 이제 에이스 시큐리티가 거의 유일하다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엔디알은 어떤 기술들을 통해서 개인정보 보호 영역에서 좀 어, 매핑을 해서 대응을 할 수 있는지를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관리 체계 인증 체계 기준을 보면은 크게 세 개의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관리 체계 수립 및 운영에 한 네 개 항목 정도가 있고요. 그리고 보호 대책 요구사항에 열두 개 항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처리 단계별 요구사항에 다섯 개의 항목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보호 대책 요구사항에 보면은 어, 주요한 이제 항목들 중에서 악성 코드 통제와 그리고 사고 예방 및 대응 체계 구축, 그리고 이상행위 및 분석 모니터링 영역이 있습니다. 뭐 악성 코드 통제 같은 경우에는 다들 잘 아시겠지만 바이러스나 뭐 트로이 목마, 랜섬웨어 같은 그런 악성 코드를 통해서 개인정보를 탈취를 할 때 어, 이 인프라 영역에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보호 정보를 보호를 하고 그리고 그 대책을 수립을 만들고 이행을 할 건지에 대한 어, 대응 방, 방안이고요. 그리고 사고 예방 및 대응 체계 구축도 실제적으로 사고가 발생하기 이전에 어떤 식으로 우리가 예방을 할 수 있고 정보 유출이 되기 전에 어떤 형태로 대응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러한 사고가 발생하고 난 뒤에 외부 기관이나 그리고 전문가 집단을 통해서 어떤 형태로 우리가 또 어, 그 대응을 갖다가 만들어낼지에 대한 어떤 체계를 수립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상행위 및 분석 및 모니터링 같은 경우에도 실제적으로 네트워크에서 흐르는 데이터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어, 이러한 데이터의 어떠한 정보를 또 유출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관리하고 모니터링하는 그런 어, 정책이나 인프라들, 대응 방안들이 수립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보면은 엔디알은 굉장히 어, 좋은 솔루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엔디알은 유입되는 데이터들, 뭐 개인정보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액션에 필요한 다양한 데이터들이 될 수 있겠죠. 그러한 데이터들을 수집을 해서 에이아이 기반으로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그리고 또 킬 체인과 같은 그런 어, 룰을 통해서 어떤 정보 유출들을 어, 찾아내는 그러한 어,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대응을 통해서 충분히 어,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어, 요구사항들을 어, 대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 저희 에이스 시큐리티 엔디알 저희 솔루션에서 지향하는 ATDR 보안 전략이 뭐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TDR 어, 보안 전략은 기본적으로 NDR 같은 경우에는 네트워크 단에서 흐르는 데이터를 detection하고 그냥 어, response를 하는 그런 솔루션인데 대부분 이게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자에 대한 어떤 부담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저희는 그걸 자동으로 위협을 탐지를 하고 자동으로 대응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에이스 시큐리티는 어, 에이아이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모든 로그들을 분석을 해서 위협을 탐지를 하고요. 그리고 행위 분석을 통해서 뭐 내부의 어떠한 부정행위자나 그리고 공격자의 어떤 주요 공격 행위들을 또 사이버 kill chain과 같은 그런 어, 어, 기술로서 위협을 분류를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모든 데이터들을 저희가 수집을 해서 저희 어, 솔루션 내부에서 정규 표현식과 같은 기술로서 어, 데이터를 선처리를 하고요. 그리고 어, 에이아이 기반의 clustering이나 kill chain 그리고 자동 또 labeling 같은 기술을 통해서 어, 자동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이런 영역까지 저희가 모두 저희 솔루션으로 어, 대응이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 기술적인 이제 특장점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솔루션은 크게 네 가지 카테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역이 수집, 분석, 탐지, 대응. 뭐 대부분 솔루션들이 조금 비슷한데요. 일단 어떤 기술적인 좀 차이가 있냐면은 수집에서 보면은 저희는 inbound, outbound 트래픽 전체를 조사를 합니다. 이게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되려고 그러면은 성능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 부분 제가 뒤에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어, 대부분 솔루션들이 뭐 inbound만 한다든지 아니면 어, outbound만 한다든지 아니면 특정 데이터만 필터링을 한다든지 그렇게밖에 조, 어, 데이터를 조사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성능적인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는 이런 inbound, outbound traffic뿐만 아니라 다양한 로그, 뭐 웹서버라든지 아니면 보안 장비라든지 그런 로그 데이터들도 분석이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정형, 비정형 데이터들을 다 분석할 수 있습니다. 즉 빅데이터 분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저희가 뭐 빅데이터라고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데이터 사이즈도 이야기하지만 데이터 유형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분석 측면에서 보면은 어, 비지도 학습 알고리즘 기반으로 머신러닝을 통해서 위협을 탐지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에이아이를 사용을 한다, 뭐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보안, 다른 비즈니스도 많이 활용을 하죠. 근데 에이아이의 학습법이 보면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는 사실 지도, 비지도로 이렇게 나뉘는데요. 근데 뭐 강화학습이나 그런 다른 학습법도 있습니다. 근데 이 보안에서 비지도 학습이 왜 중요하냐? 일반적인 솔루션들은 대부분 에이아이 어, 접목을 했다 그러면은 지도 학습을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지도 학습 솔루션이 이렇게 보면 오픈 소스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TensorFlow고요. 그런 TensorFlow를 이용을 하면은 굉장히 비즈니스에 접목시키기가 쉽거든요. 근데 이 지도 학습을 하려면은 중요한 거는 정답지가 있는 데이터가 굉장히 많아야 돼요.
근데 실질적으로 고객사에서 어, 그런 위협에 대한 답안지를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안 측면에서는 이게 좀 지도학습을 쓰면은 조금 한계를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저희는 비지도 학습을 통해서 어, 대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cyber kill chain 위협 탐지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탐지 위협에 대한 티아이를 추출을 하고 그리고 지속적으로 자가 학습을 하면서 계속 업데이트를 하는 그런 어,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탐지에 있어서도 저희는 이제 성, 설명 가능한 에이아이를 지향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에이아이 솔루션들이 위협을 탐지를 하면은 왜 탐지를 했는지에 대한 설명은 잘 해주진 않아요. 그냥 detection이 됐다만 나오거든요. 결과만. 근데 왜 나왔지? 근데 그러한 부분들을 저희는 다양한 정보들을 같이 제공을 함으로써 이런 이유로 어, 탐지를 했습니다. 그런 설명 가능한 에이아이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협 이벤트, 뭐 식별 정규 표현식 탐지룰을 실시간으로 생성하고 계속 이것도 어, 업데이트를 하고요. 그래서 날리지 디비를 또 통해서 구체적인, 구체적인 탐지였던 위협 종류나 어, 그리고 그런 거를 자동 labeling을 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 자동 labeling 같은 경우에도 저희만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 대부분 이제 어, labeling을 할 때 탐지가 되고 나면은 운영자들이 수동으로 이 작업을 하거든요. 굉장히 노가다성 작업이고 굉장히 힘듭니다. 근데 그걸 저희는 자동으로 해주기 때문에 운영 관점에서 굉장히 큰 장점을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대응 능력에서도 보면은 어, 자동 대응 기능이 playbook을 통한 자동 대응 능력이 있습니다. 기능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 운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단순한 작업들을 반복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최소화시켜 줍니다. 그래서 운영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반복되는 위협을 저희 playbook이라는 그런 기능을 통해서 자동으로 일괄 대응을 하면 간단하게 그 다음부터는 그 액션들을 취하지 않아도 되고요. 뿐만 아니라 뭐 심층 분석이 필요하면은 어, 전문 expert 전문가를 통해서 어, 지원 서비스까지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좀 상세하게 보면은 제가 이제 앞에서 저희는 in-out 데이터, input 데이터, 어, inbound 데이터, outbound 데이터 모든 트래픽 데이터를 어, 분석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게 가장 기술적인 어, 특별한 차별 요소가 저희가 정규 표현식 기반의 빅데이터 처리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스가 수집하는 데이터는 이제 패킷 전체, 뭐 각종 장비에서 발생하는 로그, 메타데이터, 수치 정보, 에이피엠에 있는 뭐 데이터들도 저희가 input 데이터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자연어로 기술되어 있는 기존 솔루션들의 각종 분석 정보도 input 데이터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기종에서 발생하는 모든 데이터를 저희가 어, 가져와서 정규 표현식 기반으로 데이터를 처리를 하고요. 이걸 통해서 이제 저희 머신러닝 분석을 할 때 광범위한 어떤 데이터를 확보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건 다른 솔루션도 비슷하게 처리할 수 있지 않느냐? 정규 표현식이 뭐 특별히 다른 것도 아닌데, 예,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정규 표현식으로 처리를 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그런데 기존에 이제 정규 표현식을 쓰면 굉장히 성능이 느립니다. 그래서 대부분 데이터를 필터링을 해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에서 이 정규 표현식 관련되는 특허를 받았습니다. 기술적인 특허를 받았고 고성능으로 연산을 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정 데이터를 필터링하지 않고 모든 데이터를 다 가지고서 처리를 하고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clustering, labeling 이제 에이아이 관점에서 이렇게 보면은 뭐 이기종 데이터를 저희가 수집을 하고 그리고 수집된 데이터를 선처리하기 위해서 정규 표현식으로 어, 고속으로 연산을 합니다. 연산을 하고 나면은 저희 에이아이 알고리즘, 알고리즘이 이제 어, 그 군집화 알고리즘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그렇게 clustering 된 후에 다시 패턴 인식 계층 clustering을 하면은 이제 클러스터들이 나누기, 나눠지게 되겠죠. 그러고 나면은 이제 저희 티아이, 저희 쪽에 있는 날리지 디비와 어, 또 다른 분류 알고리즘 등을 통해서 클러스터들이 이게 위협이다, 위협이 아니다라는 걸 이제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어, clustering도 학습은 해야 됩니다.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그런 비지도 학습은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일정 기간 데이터를 clustering해서 초기 학습 모델을 생성을 하고요. 어, 그리고 이 비지도 학습의 장점 중에 하나가 클러스터들이 속하지 않은, 그러니까 clustering 되지 않은 데이터들을 저희가 보통 일반적으로 outlier라고 그러거든요. 아웃라이어에 빠진 데이터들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학습을 하면서 이게 다시 clustering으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은 어떤 정보를 탈취하기 위해서, 개인의 정보를 탈취하기 위해서 위협이 어, 단건으로 가, 끝날 수도 있지만 내부에 좀비 피씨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지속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씩 외부로 데이터를 유출을 한다. 아니면은 어, 퇴사자가 회사에 있는 주요한 정보를 어, 갑자기 대량의 데이터를 이렇게 유출해 나간다. 그런 이상행위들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한 번씩 생기는 게 처음에는 outlier 형태로 빠지겠지만 그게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동일한 패턴으로 가져가면은 그게 다시 클러스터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그걸 또 위협으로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죠. 계속 자가학습을 하면서 에이아이가 어, 계속 어, 자신을 고도화시키는 그런 학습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어, 모델 기반 저희 솔루션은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labeling에 있어서도 거리함수 클러스터의 비정상의 어떤 척도를 먼저 측정을 하고요. 그리고 저희 내부에 있는 날리지 디비하고 또 이 이렇게 어, 클러스터를 통해서 detection 된 애들하고 정규 표현식으로 비교를 해서 자동으로 labeling을 합니다. 이때도 저희 고속 연산 가능한 정규 표현식을 통해서 하기 때문에 빠른 대응이 가능하고요. 그러고 난 뒤에 이제 비정상적인 척도의 어떤 labeling 기반으로 scoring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위협 점수나 그런 것들이 또 나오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kill chain 기능도 저희가 들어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뭐 사이버 kill chain 잘 아시겠지만 일곱 단계로 보통 나뉘는데, 사실 공격자 입장에서 보면은 뭐 침입, 그 준비 침입, 그 다음에 유출 이렇게 거의 세 단계고요. 저희는 그걸 다섯 단계로 나눠져 있고 그 다섯 단계별 공격에 대한 어떤 어, 탐지를 할 수 있는 어, 다양한 rule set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버 kill chain rule set들도 저희 내부에서 계속해서 에이아이로 학습을 하면서 계속 고도화를 시키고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서 어떤 이상 행위에 대한 개인의 일탈 행위에 대한 그런 어떤 정보 유출, 개인의 정보 유출도 어, 방어할 수 있고 탐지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타 솔루션들이 기존의 NDR 솔루션들이 가지고 있던 한계점 중에 하나가 대응 부분입니다. 그 대응이 대부분 솔루션들은 기존 솔루션들은 다 수동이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서 저희가 이제 playbook 기반의 자동 대응 기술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반복되는 위협 대응 작업에 대해서는 자동 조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안 운영자의 업무를 좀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에이아이 machine learning을 통해서 탐지된 결과를 자동 대응을 할 때 저희 playbook 어, 매칭 기능을 통해서 저희 playbook에 보면은 공격자 아이피 유형이나 목적지 대상 유형, 뭐 공격자 방식 유형이나 뭐 사용자 정의, 다양한 그런 feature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feature들을 workflow 형태로 쭉 작업을 하면은 그게 자동으로 이제 playbook 하나의 어떤 어, work가 생기거든요. 그걸 다시 scheduling에 넣으면 자동으로 동일한 그 작업들은 반복을 하게 되고 그러한 어, playbook 기능을 통해서 어, 타 솔루션들, 보안 솔루션들, 뭐, 뭐 방화벽이나 아니면은 아이디에스, 아이피에스 같은 장비에 특정 아이피를 막아라, 아니면 특정 알람들은 특정 이벤트들의 알람 정보들은 어, 데이터를 어떤 형태로 공유를 해라, 이런 거를 자동으로 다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또 다른 NDR 솔루션들하고는 저희는 좀 차별화를 가져가는 어, 그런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리고 동적 signature, signature를 자동으로 생성한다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이제 아이디에스, 아이피에스 솔루션 같은 경우에 시그니처 기반이다 보니까 시그니처 기반으로 탐지만 하게 되죠.
그럼 알려진 악성 어떤 패턴들은 걸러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런 시그니처를 우회하는 공격이나 아니면 새롭게 만들어지는 공격들은 잘 방어하기가 힘들죠. 그 부분에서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명확하게. 근데 그런 부분들도 에이아이가 수상한 어떤 패턴, 비정상적인 패턴을 계속 탐색을 하고 연관 시그니처를 자동으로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어, 기존 솔루션들하고는 그런 차별화를 어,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 에이스 시큐리티는 일단 기술적인 차별화를 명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국산 솔루션이지만 연구진이 미국에 있고요. 그래서 미국에서 저희는 특허를 어, 계속해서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한 세 건 정도의 특허를 받았고요. 그리고 매년 어, 학술지 같은 데도 어, 저희가 연구 논문을 발표를 하면서 계속해서 기술 개발을 어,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에이스 시큐리티의 어떤 논리적인 구성을 보면 크게 세 가지 구성으로 어, 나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리고 변환하고 하는 그 수집 센서라는 어, 영역이 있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에이아이가 분석을 하는 어, analysis 분석 플랫폼 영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링을 하거나 뭐 시각적인 플랫폼, 그리고 데이터 저장 관리를 하는 영역인 admin, 이렇게 세 개의 큰 논리적인 구성이 있는데, 어, 특정 고객들은 저희들한테 대량의 데이터, 패킷 데이터 같은 경우에 굉장히 크거든요. 패킷 데이터는 저장을 하려면은 하루에만 해도 뭐 수십 기가, 수백 기가, 사이트 큰 데는 그렇게 나옵니다. 며칠만 해도 뭐 수십 테라는 그냥 나오고, 그러한 데이터까지 저장 관리를 좀 해달라고 하는 고객분들이 있기 때문에 optional하게 이제 storage, 에이스 Storage도 저희가 구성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솔루션 자체도 저희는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threat scanner와 Alarm Advisor와 그리고 디도스 Analyzer라는 이 세 개의 구성이 있고요. 어, threat scanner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머신 러닝 기반의 웹 공격 탐지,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어, 활동을 주로 하고요. 그리고 Alarm Advisor가 이제 기존의 보안 장비 알람 분석한다든지 알람 이벤트를 그룹핑을 한다든지, 그리고 관제 대응의 우선 순위를 제시하는, 제시를 한다든지 티아이 관리를 한다든지 좀 운영 관점의 그런 장점들이 있는 그런 솔루션 영역이고요. 그리고 어, 조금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하고는 다르게 이제 디도스에 좀 특화되어 있는 디도스 탐지 에이아이 모델을 가지고 있고, 뭐 티씨피 트래픽이나 플로우 트래픽의 어떤 디도스 탐지를 할 수 있는 어, 디도스 Analyzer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 저희 그 탐지 메인 화면인데요. 왼쪽에 이제 주요 메뉴들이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는 검색 조건들을 배치를 해 있습니다. 이 검색 조건에 다양한 어떤 조건들을 넣을 수가 있어요.
뭐 내부 데이터에서 외부로 가는 건지, 트래픽이 외부에서 외, 내부에서 내부로 가는지, 아니면 외부에서 내부로 가는지, 아니면 뭐 특정 아이피나 특정 사용자들, 특정 그룹, 조직들, 특정 지역, 이런 조건들을 가지고서 검색을 하면 하단에 그 리스트가 나오고요. 이 검색 조건은 저장을 해서 계속해서 어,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있는 어떤 결과물을 클릭을 하면 좀 더 상세한 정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어떤 경로로 이 공격들이 이루어졌는지 그런 topology 정보나 공격자 명이나 공격자 이름 유형별로 데이터의 어떤 어, 그래프 결과들을 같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공격들이 나왔는지에 대한 리스트들도 어, 이런 화면을 상세 화면에서 좀 보여주고요. 여기에서 또 상세하게 들어가면 실제적으로 이 공격이 어떤 공격인지, 뭐 디엔에스 tunneling 공격이다. 그러면 이게 왜 아까 말씀드렸지 이 에이아이가 왜 얘를 갖다 공격으로 탐지를 했는지 그런 설명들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공격들의 어떤 시계열 흐름들도 보여주면서 고객들이 좀 더 확실하게 이게 어떤 공격에 대한 건지 이해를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을 좀 어, 개인정보를 관리하고 보호하는 측면에서 좀 활용하는 부분에서 간단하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좀 어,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조금 정리해왔는데요. 일단 외부 브이피엔 최근에 취약점 공격들이 굉장히 공공기관이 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브이피엔 장비들하고 저희 장비를 어, 연결을 해서 로그를 저희가 분석을 하면, 보통 브이피엔 같은 경우에 공격이 보통 들어올 때 보면 관리자 계정을 보통 탈취를 먼저 하거든요. 그 탈취를 할 때 보면은 어, 보통 외부에 오픈된 사사, 그 사사삼 포트를 통해서 관리자 계정을 초기화하면서 그 계정을 탈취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탈취한 계정 가지고 어, 다양한 서버들에 접근을 해서 정보들을 탈취해 나가고요. 그리고 이러한 또 계정은 다크웹 같은 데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솔루션을 적용을 하면은 일단 브이피엔 계정 초기화 작업은 굉장히 이례적인 작업이거든요. 일반적이지 않은 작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례적인 행위로 탐지를 해서 alert을 띄우고요. 그리고 외부에서 관리자가 브이피엔을 페이지를 접속을 한다. 그것도 이례적인 행위거든요. 그런 형태의 어떤 어, 탐지들을 계속해서 저희는 보여줄 수가 있고, 이걸 다시 playbook을 통해서 자동으로 대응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감염 내부 피씨를 이용한 공격들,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좀비 피씨라고 이야기를 하죠. 좀비 피씨는 뭐 다양한 경로로 악성 코드를 통해서 어, 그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웹페이지, 악성 웹페이지에 접속하거나 메일이나 아니면은 악성 그런 파일을 다운받아서 어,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감염이 될 수가 있죠. 그러면 이런 감염 피씨가 외부에 있는 씨투 서버하고 먼저 call 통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다양한 어떠한 음, 공격들을 실제적으로 실행을 그런 피씨를 통해서 하게 되죠. 저희 솔루션과 이제 네트워크를 어, 연결을 해서 분석을 하면은 일단 저희 쪽에서 보면은 이런 내부에 있는 피씨가 외부에 있는 callback을 하는 것도 이상행위이거든요. 그 저희 티아이에 이미 그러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바로 탐지가 되거나 아니면 사이버 kill chain 같은 경우에는 이런 굉장히 rule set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바로 탐지가 되는 거죠. 그 내부 감염 피씨가 서버 farm에 이렇게 접근하는 것도 어, 학습 데이터와 비교해서 이례적인 행위로 해서 에이아이가 또 탐지가 가능하죠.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부분도 이제 저희가 또 playbook을 통해서 어, 자동 대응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웹서버 취약점을 통해서 뭐 공격도 많이 하죠. 그래서 web shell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 공격을 하는데 이런 부분도 저희 솔루션하고 연결을 하면은 저희 티아이를 통해서 공격자 아이피로 바로 탐지도 가능하고 어, 그리고 사이버 kill chain과 같은 그런 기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기술을 통해서도 동일하게 대응이 되고 뭐 저희 그 playbook을 통한 자동 대응을 하면 또 운영 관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이제 web shell 공격 같은 경우에 기존의 시그니처 패턴 가지고는 잡아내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비시그니처적인 기술 요소를 가지고서 접근을 어, 해야 됩니다. 예, 저희 어, 이 에이스는 에이아이 can evolve라는 어, 에이아이는 진화한다는 이름에서 저희 어, 솔루션 명을 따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에이아이 보안도 계속 진화할 수 있게 여러분들 앞으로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